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 골프 여행 넘버원 일성골프 쇼호스트 지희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저희 오늘도 굉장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좋은 해외 골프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네, 맞습니다. 카카오톡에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 여행사 친구 추가하시면요, 이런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먼저 카카오톡 친구 추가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죠. 저도 막 땀이 나고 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여름하면 여러분들 북해도로 떠나시는 걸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저희 일성에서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빗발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넘버원은 일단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루스츠입니다. 그리고 넘버 2, 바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에미나72 골프인데요. 오늘 상품은 너무 좋은 게 기존의 루스츠에 아쉬웠던 점, 일단 골프장 너무 좋고 금액대도 좋지만 숙박이 시내가 아니라는 거, 산속에서 숙박을 하다 보니까 살짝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오늘 갖고 온 상품은 에미나72 라운지에 CC를 하시면서, 우리 라운딩을 하시면서 시내에서 숙박하시면서 시내에 있는 모든 인프라들, 맛집과 함께 이자카야 함께 여러분들이 쇼핑까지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코스를 한번 짜봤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 진짜 북해도 인기 많아지면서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갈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할인받아 갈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북해도 골프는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가시는 방법은 바로 조기 예약하셔서 항공권을 할인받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6월 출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왕복 항공료가 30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7, 8월로 넘어갈 시에는 일단은 항공권도 구하기가 어렵고 금액대가 벌써부터 80으로 훅 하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요 지금 상품 보시고요. 조금이라도 빨리 문의를 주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떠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금액이 얼마냐? 3박 4일 기준 모두 all 포함이고요. 클럽하우스에서 사 먹는 중식, 그리고 여러분들 저녁에 석식은 호텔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너무 많기 때문에 중식과 석식만 제외하고 나머지 뭐 그린피 모두 포함되어 있는 송영 서비스까지 바로 그 금액이 3박 4일 기준 119만 원부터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딱 떨어지죠. 거기서 4박 5일도 가능하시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문의 천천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에미나 72는 너무나 유명하지만요. 저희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총 72홀에 4개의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동코스, 남코스, 서코스, 그리고 아이리스 코스가 있는데 워낙에 4홀, 우리 이 4개의 코스 모두 PGA가 열릴 정도로 챔피언십 코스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현지인들도 즐겨 찾을 정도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명문 우리 골프클럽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 북해도가 사실 굉장히 춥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름에도 선선하게 즐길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건 1년 내내 절반 정도가 눈에 쌓여 있다 보니까 잔디, 그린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린 스피드도 빠르니까 코스가 총 4가지예요. 우리 초보자부터 시니어들까지 단계별로 다 모두 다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는 코스로 저희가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영상도 보고 오실 거고요. 저희가 호텔도 시내 숙박하니까 호텔에 대한 안내도 이따가 드릴 거거든요. 먼저 영상 보시면서 저희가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고 오셨죠? 어떠세요, 여러분들? 골프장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고 호텔 역시 시내 숙박인데 심지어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도보로 바로 갈 수 있는 큰 대형 쇼핑몰인 이온몰부터 다양한 식당가들 즐비하게 자리 잡아 있으니까 관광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상품의 정말 장점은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저희가 중식과 석식을 제외하고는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이고, 또 항공료는 여러분들이 저는요 뭐 따로 끊고 싶어요 하시면은 항공료도 따로 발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실 경우에는 저희가 6월달 기준 항공료를 30만 원으로 책정했기 때문에 89만 원부터 우리 3박 4일 기준 에미나 72에서 라운딩 즐기시고 시내에서 숙박하실 때 이렇게 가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거리도 가까운데요. 공항에서부터 저희가 골프장까지가 40분 정도, 그리고 공항에서 호텔은 10분 정도로 이동 시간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sending비, 픽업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날과 마지막 날에 편안하게 이제 공항까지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 자, 호텔 잠깐 말씀드리면 뭐 깔끔한 거는 이미 더할 나위 없고요. 주변의 시설 너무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조식이 포함이잖아요. 조식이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제가 살짝 봤는데 오믈렛부터 생선구이부터 밥도 있지 빵도 있지 푸짐하게 잘 나와서 아침에 일게 early tee up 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새벽에 일어나셔가지고 조식은 챙겨 먹을 정도로 밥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시니까 모든 걸 저희가 완벽하게 짜드린 요 상품 우리 문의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선선하면서도 가족과 함께 골프와 관광을 같이 생각하신다면 요 상품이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일 것 같고요. 일단 금액 좋죠? 거기에다가 저희가 코스까지 시내 숙박까지 전부 다 연결해 드렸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